어, 위에도 상가방 있다.
사- 정확히 삼 번 핑에 세 명 있어요. 연막 뿌렸네. 올라간다, 살리고.
올라갔어?
루인 쪽으로 가는 중.
일로 온다고? 나 있는 대로?
네, 코코님 바로 앞쪽에. 그쪽으로 가요.
어, 붙었다. 하나 기절, 하나 더 있어요. 손님 쪽으로. 이 돌 뒤에 있어요. 그치?
끝이에요?
네, 기절킬이에요, 지금.
응.
기절길이야.
아, 있다. 확인. 이백삼십오. 이 돌 뒤. 바위. 큰 바위.
아, 확인.
끝.
나이스. 자기장 건너가야 돼.
<clears throat> 빨리 빨리 타봐.
건너가면 더 많을 텐데.
음.
어, 어떻게, 건너, 어차피 건너가야 될 거.
근데 오토바이 타면 들키잖아요.
아니, 일단,
어, 근데 다리 끝에 사람 있어요. 다리 끝에 사람 있어요. 삼 번 핑 쪽에.
친구 안 타?
아, 지금 얘, 얘 잡고 가요, 얘 잡고.
음, 다리 끝에 사람 있어요. 얘네 쏠 텐데? 코코님?
위험해, 위험해.
많이 위험한데, 저, 저, 저거, 그, 간, 간다고?
아.
안 죽은 게 신기한데?
세 마리 있어, 세 마리, 세 마리.
헐. 와! 완전 잘 쏴. <coughs> 나 죽었어. 아, 이거 위로 갈걸. 다리 위로 갈걸 그랬다. 얘 완전 잘 쏴요. 헐, 뭐 날라. 바로 앞에까지 하나 왔고.
저 트럭. 트럭. 와, 죽을 뻔했다. 하나 살리고 있어, 지금 트럭 뒤에서.
트럭 뒤 두 마리인데.
둘기절, 둘기절.
아, 하나 더.
잡았다. 아, 잡았다, 잡았다.
오, 대박. 와, 씨.
응? 아, 저기 사람 있다, 여기. 삼 번 핑. 응, 집 쪽에 사람 있어. 들어가야 돼.
나 디비, 나 디비에스 먹었어.
오. 오른쪽 언덕 위에 먹으면 돼. 코코님 쪽으로 가면 돼.
응? 그러네.
우리 오른쪽에 사람이 있을 텐데. 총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, 아까? 응.
아, 하나 더. 오, 나이스.
뭐야, 끝났어?
대박, 대박.
오케이. 아싸. 아싸, 난 안 죽었지, 너.
아, 오랜만에 치킨 먹었다.
아, 와, 나랑 하니까 먹자.